십이월 십이일 금요일 오늘의 키즈노트. 호호 따뜻한 차 한 잔의 온기가 그리운 바람이 제법 매서운 금요일입니다. 뚝 떨어진 기온 탓인지 오늘따라 코를 훌쩍이는 친구들이 보여 우리 지민이의 컨디션을 더욱 세심하게 살피며 하루를 보냈습니다. 오늘 지민이에게 따뜻한 보리차를 담아주었더니 고사리 같은 두 손으로 컵을 소중하게 꼭 쥐고 호록호록 야무지게 마시더라고요. 그 모습이 마치 저 튼튼해질 거예요 라고 말하는 것 같아 참 기특했답니다. 지민이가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실내 습도도 꼼꼼히 체크하고 따뜻한 물도 수시로 챙겼습니다. 어머님, 이번 주말에는 찬바람 쐬는 바깥 나들이보다는 따뜻한 집에서 지민이와 뒹굴뒹굴하며 비타민 가득한 과일도 먹고 푹 쉬는 쉼표 같은 시간을 보내시는 건 어떨까요? 혹시 잠깐 외출하신다면 눈에 보이지 않는 빙판길이 미끄러울 수 있으니 지민이를 안고 이동하실 때 어머님의 발걸음도 조심, 또 조심해주세요. 지민이와 면역력 꽉 채우는 따뜻한 주말 보내시고 월요일에 만나요.